오늘은 너희가 알기를, 너희가 알기를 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 스스로 믿음 안에 있는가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이렇게 권면했는데, 시험하고 확증하라는 것은 너희 스스로 너희가 깨달아 알아라 하는 뜻이죠. 왜 그러냐? 알지 못하고 확증하지 못하는 믿음은 바울의 표현대로 하면 버림받은 사람이다 할 정도로 바울은 확증하고 알고 믿는 것 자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다는 겁니다. 우리는 뭐 종교개혁의 후예들이라서 종교개혁의 모토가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이러는 바람에 또 고린도전서에서 지식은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덕스럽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바람에 지식을 굉장히 폄하하는 그 문화에 우리가 빠져 있습니다. 근데 지식은 굉장히 중요하고 특별히 믿음에 있어서 아는 거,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알지 못하고 믿는 건 그건 맹신입니다. 덮어놓고 믿는 믿음이 좋은 믿음이라고 착각하는 분들이 교회 안에 굉장히 많은데, 그런 식으로 따지면 그 영생도 아는 건데, 영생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주님이 그렇게 정의를 내리셨는데 그 영생은 아는 거예요. 근데 알지 못하고 믿는 건 영생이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알고 믿는 거 중요하고 지식으로 우리가 깨닫는 거 매우 중요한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또 바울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것과 믿는 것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라, 이렇게 기록을 했죠. 그러니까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으려면 먼저 알아야 돼요. 알지 못하는 걸 어떻게 믿습니까? 당연히 먼저 알아야죠. 그래서 지식이 없는 믿음은 불가능합니다. 믿음 없는 지식은 가능해요. 그래서 마귀가 믿음 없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 한 분인 줄도 알고 그분 살아계신 거 마귀들도 귀신들도 믿고 떤다. 야고보가 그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러나 지식 없는 믿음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반드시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돼야 온전한 믿음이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된다. 그래서 바울은 너희가 너희 자신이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이 알아야 된다, 확증해야 된다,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이 지식이 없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여기까지 나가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5절에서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고 했을 때 이 시험이 증명하라 라는 뜻이고 또 시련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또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고 했을 때 확증은 테스트, 시험이라는 뜻이 있죠. 그러니까 시련을 통해서 증명하기 위해서 시험해봐라. 그렇게 해서 깨달아 알아라. 이렇게 도전을 한 거죠.
이 구절이 의미하는 핵심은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것, 그분의 방법이 나의 방법인 것, 그분의 길이 나의 길인 것, 그것을 확신하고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또 5절 중간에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데, 이건 뭐 몰라서 묻는 게 아니고 확실히 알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왜 그걸 모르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안다는 거는 그냥 우리가 머리로 그 인포메이션, 정보를 그냥 들어서 알거나 읽어서 아는 뭐 그 정도 수준이 아닌 겁니다. 성경에서 안다고 했을 때는 항상 그 결혼 관계를 전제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거늘 이라고 했을 때 그 안다가 이제 야다인데, 어떻게 아이를 잉태하리이까? 그러니까 동침하는 거, 남자와 여자가 결혼 관계 안에서 동침하는 걸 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깊이 들어가서 우리가 속속들이 안다는 거죠. 그래서 안다는 것은 인격 대 인격의 만남이고 인격과 인격의 소유 관계까지 가는 것이고 체험적인 거죠. 그래서 나와 진리 사이의 체험과 경험으로 아는 것, 그 인격과 인격의 관계에서 사랑과 정성으로 얻어지는 그 전인격적인 지식, 그걸 안다고 하는 것이고, 때로는 이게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데 영으로 알고 몸으로 알고 가슴으로 아는 그 앎이 성경이 말하는 앎이고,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평안과 복들로 우리가 깨달아 아는 그 앎의 단계까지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뭐 갓난아이를 보시면 이렇게 울다가 엄마가 이렇게 안아주면 안 울죠. 그래서 뭐 다른 사람이 오면 우는데 엄마가 오면 평안해진다. 그 엄마를 정확하게 알아본다는 겁니다. 엄마를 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갓난아이가 엄마를 어떻게 압니까? 뭘 알아서 안다 그럴까요? 엄마 이름을 알까요? 이름도 모르고 나이도 모르고 성별이라는 게 있는 줄도 모르고 엄마 생일도 모르고 결혼기념일도 모르는데 도대체 엄마를 어떻게 알아서 평안해지는가? 딱 하나 아는 거예요. 엄마라는 존재가 나를 사랑한다. 그거 하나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오면 편안해지고 안아주면 평안 가운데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냥 맡기고 그 품에서 잠을 잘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거 안다는 건 그런 거예요. 머리로 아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 우리가 주님을 안다는 것도 먼저 우리가 가장 먼저 알아야 되는 건 뭐냐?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걸 먼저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걸 모르면 말짱 소용없는 거예요. 얼마만큼 사랑하셨는가? 죽기까지 사랑하셨다. 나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게 실제가 되지 않으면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주님을 모르게 되는 겁니다. 주님을 모르면 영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먼저 알아야 될 것은 그분의 사랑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안다는 건 그분이 지금 나이가 몇 살이신지, 이마에 주름이 얼만큼 있는지, 식사를 어떻게 드시는지 이런 걸 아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 그것이 얼마나 크고 넓고 높고 깊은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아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랑을 만난 사람만이 주님을 만난 것이고, 이 사랑을 아는 사람만이 주님을 안다고 할 수 있고, 이 사랑을 받은 사람만이 주님을 우리도 사랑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폭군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랑해 주시도 않으시면서 우리에게 너희는 나를 사랑해라 이렇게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얼마만큼 사랑해 주셨는가? 죽기까지 먼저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실제로 말만 하지 않으시고 죽으셨다. 그래서 성경대로 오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하는 것을 직접 보여주신 거죠. 그러니까 말로만 하시는 사랑이 아니라 몸으로 다 증거를 보여주신 사랑. 그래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가장 좋은 복 성령님을 주셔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게 하셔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또 사랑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사랑까지 우리에게 부어주셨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을 안다는 것은 그분의 사랑을 안다는 것이고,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의 의식과 우리의 의식이 같아졌다 하는 거죠. 거기까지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만나긴 만났는데 의식이 다르잖아요. 그거 아무 소용없어요. 여러분들 뭐 커피숍 가서 친구를 만났는데 서로 딴 얘기하면 기분이 좋습니까? 그 무슨 얘기했는데 갑자기 표정이 눈이 저기 안드로메다로 가면서 아련해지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둥둥 떠 있으면 이렇게 따귀를 딱 때려주셔야 돼요. 나를 봐라. 어디 갔냐 너는. 그 의식이 다르면요, 무슨 말을 해도 서로 딴 세계가 있는 거예요. 주님과 의식이 다른데 주님을 만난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래서 사랑은 상대와 나와의 의식 수준을 맞춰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우리가 훈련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것이고, 연습이라고도 하는 것이고, 성화라고도 하는 거죠. 그 과정을. 그 고통이 왜 생기느냐? 의식 수준이 다르면 그 고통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훈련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똑같은 나라 안에 있어도 이념이 다르잖아요. 그럼 갈라집니다. 의식이 달라서 그래요. 그 의식이 다르다는 건 내가 지향하는 바가 다르고 목표가 다르다는 뜻이죠. 가고자 하는 방향이 다른데 어떻게 동행을 하겠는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훈련하고 계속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과정들이 왜 필요한 것이냐? 주님의 의식을 배우는 겁니다. 그걸 베드로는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 이삭 바쳐라. 네가 사랑하는 네 아들, 네 독자 이삭. 굉장히 많이 강조하면서 그 아이를 바쳐라 이렇게 요구하시죠. 하나님이 인신제사를 원하시는가? 이제 그런 문제 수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삭을 요구하신 게 아니죠. 뭘 요구하셨는가? 이삭을 바치려고 칼을 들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나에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러니까 너하고 나 사이에 이삭이 껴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와 나 사이에 아무것도 두지 말아라. 아무것도 껴있으면 안 된다. 그 십계명의 1계명이 뭡니까? 내 앞에서 다른 신을 너에게 두지 말라. 너와 나 사이에 다른 거 그 우상으로 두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걸 요구하시는 거죠. 아브라함의 의식이, 그의 사랑이 이삭을 향해 있는가, 아니면 그의 의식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가, 그걸 보시는 거죠. 그럼 하나님이 그걸 모르셔가지고, 하나님씩이나 되시는 분이 그 모르셔가지고 너 어디 향해 있는지 내가 모르겠거든, 한번 보여줘 볼래? 이렇게 요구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다 아세요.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이삭을 바칠 수 있는지 없는지 다 아시죠. 왜 그럼 그걸 굳이 바치게 하시는가? 아브라함에게 그 일이 필요한 겁니다. 아브라함도 자기 믿음의 수준이 어느 만큼 됐는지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셨죠. 믿음의 조상이라는 건 믿음이 진짜 끝내주게 좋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믿음의 첫 번째 세대, 1세대, 가장 첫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조상이라는 건 뭡니까? 그의 후손들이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첫 열매가 아브라함이고, 아브라함을 그래서 부르신 거고, 그래서 그가 조상이 된 거고, 그 믿음의 후손들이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이제 줄줄이 나올 거다. 그리고 거기서 메시아까지 나올 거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 우리보다 특출나냐? 그런 건 아니에요. 첫 번째 믿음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조상이라는 표현을 한 건데, 아브라함 스스로도 하나님을 향한 자기의 믿음이 얼마만큼인지 아직 모르죠. 왜냐하면 자기도 처음에 부르심 받았을 때는 형편없었기 때문에, 뭐 아내를 거짓말로 두 번이나 팔아먹은 남편이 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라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그 대단하게 여기겠습니까? 근데 아브라함 스스로도 자기가 믿음은 가지고 있지만 얼마만큼인지 알 수가 없고, 또 실제로 내가 알고 있는 머리에 있는 그 믿음, 내가 품고 있는 그 믿음이 내 몸으로 순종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가늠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스스로도 이삭을 바치는 그 순종의 행위를 하면서 자기의 믿음을 자기가 알게 되고, 또 한 가지, 그 믿음의 조상이기 때문에 그 후손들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을 수 있도록, 아브라함은 여기까지 갔다. 너는 어디까지 갈래? 그러니까 우리에게 도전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을 그냥 뜬구름 잡듯이 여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가 안 되는 거죠. 그냥 오늘 하루 하나님 그냥 오늘 한 방에 그냥 다 주세요. 그래서 뭐 은사도 다 주시고 재물도 주시고 형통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몽땅 다 주세요. 오늘 아주 제가 뜨겁게 기가 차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겠습니다. 금식하면서 막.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닙니다. 하루 만에 끝나는 뭐 그런 건 없는 거. 일당쟁이에요? 오늘 하루 일하고 끝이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평생에 가야 되는 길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길을 어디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몰아붙이시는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간섭을 안 하세요. 그냥 가만히 놔둡니다. 하나님의 그 심판 중에 가장 무서운 심판이 가만히 놔두는 거예요. 상관 안 하시는 거죠. 왜 그럽니까? 너는 내 자식이 아니다. 뭐 남의 자식을 내가 왜 상관하냐. 그래서 가만 놔두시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자기의 자식들은요 계속해서 간섭하십니다. 가만히 놔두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때로는 숨 쉬는 순간마다 힘들고 괴로운 일들도 주실 때가 있고, 그렇게 해서 끝까지 끝까지 우리 평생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지점까지 우리를 몰고 가시죠. 그게 이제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서 요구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간섭할 수 있는 대상이요, 간섭할 수 있는 존재다. 그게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근데 그게 어렵고 힘들지만 결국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내고 가장 좋은 열매를 맺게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중심은 어디에 있는가? 그 순종을 통해서, 이삭을 드리는 순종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이삭도 끼어들지 못하는 관계가 됐다. 그걸 확인했다는 거죠. 7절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사도 바울이 원하는 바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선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행하기를 원한다. 우리가 옳은 사람들임을 나타내려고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다. 우리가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그러니까 우리가 볼품없어 보일지라도 우리가 원하는 바는 딱 하나다. 너희가 선한 행실을 가지기를 원한다. 거룩하고 정결하기를 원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선을 행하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되는 일은 악에서 먼저 떠나야 되는 거죠. 악에서 떠나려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어야 됩니다.
왜 죄를 짓고 왜 거짓을 말하고 왜 편법을 씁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는 것을 믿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환경이 어렵고 열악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분의 하시는 일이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그걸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도 진실해야 되고 정직해야 되고 또 진리 안에 서 있으셔야 돼요. 내가 창피를 당할지라도 하나님은 이것도 선으로 바꾸신다 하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뭐 안달복달 할 일 없는 겁니다. 전전긍긍 할 일 없는 것이고, 땅에서는 미련한 것이 하늘에선 지혜로운 거예요. 그래서 같은 일이라도 이걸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거기에 눌리지도 않고 짜증도 나지 않고 분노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천국과 지옥은 어디 있느냐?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 어머니들은 아이를 하나 업고 보따리 머리에 이고 양손에 또 하나씩 잡고 그리고 외나무 다리를 건너다녔습니다. <laughs> 무슨 조선시대 사람인가? <laughs> 저는 그거 자주 봤어요. 저는 업혀서도 다녀봤고 짐보따리 이고서 업고 그게 쉽습니까? 무슨 서커스단도 아니고 그게 쉽게 됩니까 그게? 그러고 다녔어요. 그렇게 해도요 분노하지 않았어요, 어머니들이. 그래도 사랑해주고 어떻게든 삶을 영위해 나가는 모습이 있었죠. 그러니까 자식을 바치라는 요구 앞에서도 분노하지 않는 거예요. 물론 내 안에서 내면에서 솟구쳐 오르는 질문들은 있겠죠. 근데 순종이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그냥 하는 겁니다. 순종하면 알게 돼요. 처음에는 덮어놓고 믿는 믿음은 아니라 그러더니 이제 또 그냥 움직이라 그러고 도대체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되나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알아야 될 때가 있고 믿음이 먼저 나와야 될 때가 있고, 이 앎과 믿음이 계속 선순환 돼야 됩니다. 움직이면 보는 거예요. 믿으면 보는 것이고, 또 그렇게 해서 알게 되면 또 믿게 되는 거고, 계속 돌아가는 거죠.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고백했는데, 그리고 곧바로 뭐라 그랬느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여호와가 내 목자인데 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닙니까? 다닌다는 거예요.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나 두렵지 않습니다.
물 가운데 불 가운데 들어갑니다. 그런 거 면제 안 돼요. 여러분 왜 괴롭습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으니까 괴롭죠. 물로 지나고 불로 지나다니니까, 물 지날 때는 꼴딱꼴딱하고 불 지날 때는 아 뜨거, 너무 뜨거운데요 주님, 뭐 이러니까 괴로운 거 아닙니까? 근데 중요한 건 그런 환경이 아닙니다. 거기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가, 그것만 중요한 거예요. 어디를 가도 주님이 계시면 거기가 하늘나라죠. 근데 주님이 안 계시니까 그 불 가운데 들어가면 여기가 지옥이구나. 하나님을 믿는데 내 인생은 왜 이런가? 주님이 없어서 그러지 왜 그럽니까? 그래서 상황이 완벽해서 충만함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충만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원수가요 사라지지 않아요. 원수의 목전 앞에서 원수는 그대로 있네요. 근데 거기서 내게 상을 베풀어 주신다. 잔치상을 베푸신다는 얘기예요. 잔치를 베풀어 주신다. 그러니까 주님이 하시는 일은 원수에게는 관심이 없으세요. 주님은 원수가 앞에서 춤을 추든지 뭐 전봇대로 이를 쑤시든지 빨개 벗고 뭐 춤을 추든지 상관없어요. 원수를 홍군형 내주시든가 원수를 때려주시든가 그런 게 아닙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나에게 잔치상을 배설해 주신다는 거예요. 풍족함을 주신다는 거죠. 주님이 원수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으세요. 나에게 관심이 있으신 거지. 그리고 내게 기름을 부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 충만하다는 뜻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고 물불이 막 있고 거기 원수가 나를 모욕하고 조롱하는데 내가 주님과 함께 있으니까 나는 그냥 충만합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주님이 내 삶에 들어와 계시니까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변의 원수들이 100만이 있고 1000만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원수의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진짜 나의 목자이신가, 그게 문제예요. 우리는 골리앗을 이겨야 하나님이 내 편이시지, 여리고가 무너지는 걸 봐야 역시 하나님은 내 편이셨어, 이렇게 이해하고 싶죠. 다윗이요, 골리앗 죽인 다음에 야, 큰일 날 뻔했네, 괜히 잘난 척하고 나와가지고 나 죽을 뻔했다, 이기고 나서 보니까 얘 엄청 힘셌네, 뭐 이렇게 한 거 아닙니다. 그냥 골리앗 앞에 서는 순간 이미 하나님이 내 편이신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는 나아간다. 충만함이 있었다는 거죠.
좀 상황과 환경을 미리 좀 통제해 주셔가지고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해주시면 좋겠는데 왜 그런 열악한 상황 안에서 충만한 임재를 원하시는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고 해서 맨날 승리하고 맨날 환경에 어려움이 없으면 당연히 이겨야 되고 당연히 형통해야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연하게 여겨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를 형통한 삶을 살게 하려고, 무슨 부유하게 살게 하고 문제가 없는 삶을 살게 해주려고 오신 게 아닙니다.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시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그것 하나 위해서 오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어떠한 사랑인가를 먼저 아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걸 알아야 나의 환경, 그것들 때문에 실망하지 않고 또 나의 부족함 때문에 눌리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알게 되면, 알았다면 움직이셔야 됩니다. 순종하지 않는 믿음은 그건 헛된 믿음이에요. 그래서 기도만 해놓고 말씀을 따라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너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거다, 엄청난 비전을 주셔도요, 가만히 앉아 있어 보십시오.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어제 후배 중에 제가 20년이 넘죠. 20년도 전에 공부를 미리 해놔라. 그리고 학점을 채워놔라. 그래야 나중에 대학원을 갈 수 있다. 20년 전에 얘기한 것 같아요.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 힘든 거예요. 그렇게. 알죠. 머리로는 알죠. 근데 몸을 움직여서 행동하는 건 쉽지 않은 겁니다. 근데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알았다고는 하는데 움직이지 않는다. 그건 모르는 겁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은 하나가 돼야 돼요. 정말 믿으면 왜 안 움직입니까? 당연히 움직이죠. 그래서 참된 믿음은 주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주님이 모든 것을 창조해서 우리에게 몽땅 주시죠. 이거 다 너희들 위해서 만든 거다. 너희들 누려라. 왜 주십니까? 우리와 동행하시기 위해서. 동행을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믿음을 가진 자는 믿지 않는 자들과 충돌이 생기기 마련이죠. 그래서 믿음을 가지면 원수가 생겨요. 그래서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집안에서조차도 원수가 생기죠.
그 원수가 나의 원수기 때문에 그럼 내가 미워해야 되느냐, 그냥 내쳐야 되느냐? 아닙니다. 그들이 다 우리의 십자가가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셨듯이 우리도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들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가 삶으로 사랑을 나타내는 것, 그게 전도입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전도지 나눠주는 것도 너무나 귀한 일이고 외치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가족들에게는 그렇게 못해요. 아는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전도해야 되냐? 삶으로 전도해야죠. 그들은 우리를 보기 때문에. 그래서 설명을 잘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아는 지식을 자랑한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대로 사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된 자라는 건 길을 걸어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내고 있다 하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 아는 그대로 믿음을 나타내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라고, 그 삶을 통해서 수많은 자들을 옳은 길로 돌아오게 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